다음 달부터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이 근무하는 모든 사업장에 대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도입되죠. 최근 제이의 창업붐을 맞은 스타트업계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. 이정민 기자가 업계 하소연을 직접 들어봤습니다.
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관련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삼십 대 김모 씨. 다음 달 시행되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때문에 고민이 깊습니다.
에이아이 분야는 경쟁의 국경이 없거든요. 실리콘밸리는 밤낮 없이 일을 하고 있죠. 국경도 만 명이 밤낮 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만 오십이 시간을 적용하는 거는 경쟁력 측면에서 큰 타격을 줍니다.
특히 첨단 산업으로 떠오른 게임, 앱 개발, 에이아이 등 아이티 분야는 주 오십이 시간제로 인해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런 제도들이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본사를 외국으로 옮기는 것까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
아이티 기반의 이 회사처럼 집중적인 근무가 필요한 신생 스타트업들도 비상입니다.
인력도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한 인력이 되게 여러 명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조직인데, 법적으로 어떤 제한이 생기면 생산성을 만드는 데 한계가.
국내 스타트업 가운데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 인력이 근무하는 곳은 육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절반이 훌쩍 넘습니다.
선택 근로라든지 탄력 근로 제도를 이제 활용하려면은 그 요건과 절차를 다 준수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영세한 기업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좀 한계도 있고.
비즈니스 특성을 고려하지 못한 일률적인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적용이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제이의 창업붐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. 티비조선 이정문입니다.